솔직히 이게 내 방송에서 제일 중요해. 어, 이거를 몇 번을 말해도 부족하지 않아. 이걸 내가 여태까지 두 번을 했거든? 세 번째 듣는 애도 있을 거야. 어, 불평 불만 하지 말고 그냥 들어.
나이스.
잘 봐. 내가, 내가 방송하다 보면은 항상 그런 말을 하잖아.
야, 너 왜 안 죽었냐? 궁 썼는데?
왜 내가 이기는 판은 항상 내가 십 캐리 하는가? 어? 뭐야 이거?
공 없으십니까?
왜 내가 이기는 판은 항상 내가 십 캐리 하는가? 나는 이미 답을 알고 있어. 그거는 이건 내가 미드라서야. 그니까 봐봐. top이나 bottom이 망해.
다 살려, 다 살려.
그럼 미드가 캐리 가능하지. 이거 내 방송 보면 알아. 어, 근데 미드가 망해. 그럼 top bottom이 캐리가 돼? 안 돼. 어? 내 방송 보면 알아. 한 삼 개월? 한 삼 개월 보면은 한 판 싸. 어? 그런 판 이겨? 아니야. 못 이겨. 절대 못 이겨. 그니까 아무리 못해도 영 점, 영 점 구 인분. 미드에서 아무리 못해도 영 점 구 인분 해야 돼.
어?
그니까 이게 그거야. 어?
근데 우리 라인 왜 이렇게 안 좋냐?
미드의 숙명이자 운명이야. 어? 그리고 고독함이지. 야, 쪼개지 말라니까? 그니까 누군가에게 의존하지 않아. 어? 오로지 스스로 팀을 떠받쳐야 돼. 이게 미드야. 어? 그니까 봐봐. 어, 초중반 국지전. 누가 가장 중요해? 미드야. 어, 전투 주도, 이니시, 메인 딜링 다 미드가 해. 어?
뭐냐, 씨발 새끼 여기서 나오냐?
모두 스스로 판단, 판단하고 책임져야 돼. 그니까 하나라도 뒤처지면 안 돼.
야, 아칼리 거기 있어.
그게 미드야.
이쪽에서 나올걸, 이 새끼.
그니까 그러기에 게임 내에서 이제 가장 강력한 캐리력.
나 대현이한테도 가면 안 돼?
그래 스스로 판을 주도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지. 아, 이거 뭔 긴 말이 이렇게 오는 거야? 계속 끊기게. 아, 근데 이거 너무 많이 하는데? 어? 아, 이거 뒤에 내용이 더 있긴 하거든? 근데 그만할게, 그냥. 이거 너무 많이 한 것 같아, 요즘. 그니까 그냥 그것만 알면 돼. 어? 미드가 이, 이 여태까지 말한 내용의 약 세 배가 넘는 미드가 가장 고귀하고 가장 중요한 포지션이라는 거를, 그런 걸, 그니까 논리적으로 설명해주는 내용이 있지만 생략할게. 그냥 여기까지만 봐도 솔직히 이해할 사람은 다 이해하리라.